지금 청년들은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첫째, 직장 구하는 문제, 결혼 문제, 그리고 뭐랄까요, 인생 문제, 그렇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이 강의를 위해서 좀 준비해 본 게 있는데, 통계청에서 발표한 인구 남녀 성비 에서 좀 알아본 자료입니다. 20살에서 24살은 여자가 14만 명이 부족합니다. 25세에서 29세 구간은 약 25만 명이 여자가 부족합니다. 30세 34 구간에서 약 여자가 19만 명이 부족합니다. 35세 39세 사이 구간은 약 33만 명이 부족합니다. 남자가 결혼하려고 해도 또 여자가 결혼을 하기가 여자 수가 부족하니까 결혼할 수 없는 그런 인구의 태생적, 아니면 구조적인 그런 측면에서 청년들이 결혼하기 힘든 그런 거였기 때문에 청년들이 지금 자기 주변에 살고 있는 여자가 없고, 그래서 굳이 결혼에 대해서까지 할 수 있냐고, 우리가 수학 포기처럼 결혼도 포기하는 그런 심정으로 청년들 사이에 비혼주의라는 그런 용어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청년들이 이제 결혼도 있지만 자녀를 갖는 문제가 매우 중요한데, 이 문제 역시 어디에 관계되냐면, 청년의 문제도 아니고 여자의 문제도 아닌 시대의 흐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사실 저는 61년, 63년생으로 지금 만 61살, 만 60살인데, 한국 나이로 61살인데, 제가 클 때는 이제 부모들이 5명, 8명 아이를 낳았고, 저는 시골에서 컸는데, 이쪽은 돈으로 애를 키우는 게 아니라 가족들의 정으로 키웠죠. 돈이 많아서 능력이 있어서 애를 낳는 게 아니라 그냥 결혼을 하면 애를 낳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가족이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가족의 중심축에 있는 며느리하고 시어머니 관계 있죠. 사실 며느리하고 시어머니가 가족의 중심이었죠. 우리가 이제 조선시대부터 쭉 이어온 음양의 조화라는 것 중에서 음이 먼저잖아요. 가족주의에서 음이 먼저입니다. 음이 가족 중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요. 음은 바로 며느리하고 시어머니 관계가 바로 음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우리가 벌의 사회에서 보게 되면 그 여왕벌이 없으면 가족은 다 해체됩니다. 마찬가지로 가족주의 사회에서는 즉 며느리하고 시어머니 관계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완전히 가족주의, 100% 가족주의라고 하게 되면 며느리의 선택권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가서 조금은 힘들지만 그 시어머니로 트레이닝을 받아서 이제 소위 조선시대부터 좀 여자들이 힘들고 그리고 힘든 여자들이 붙인 그리고 튀어나와서 그 보편적인 가족 중심에서 여자 역할을 하기 싫어서 튀어나온 사람들, 소위 실패한 여자들이 붙인 그 뭐죠? 시어머니와 여자 관계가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시집살이 뭐 이런 거 말이 나왔죠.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어쨌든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청년 비혼주의 해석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족 중심 사회는 즉 여자의 역할이 컸습니다. 가족 중심 사회라는 건 유교를 통해서 조선시대에 가족이 있는데 가족 중심 사회, 그 당시 농경사회였는데 그 농사를 짓고 사는 그 농촌에 있는 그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은 어디도 살 곳이 없습니다. 어디? 집에 살고 농사지으러 가는 거잖아요. 결국은 집에 사는데 집 안에는 뭐죠? 원래 안쪽은 우리가 저기 주역의 음양이 주역이란 게 음과 양으로 설명하는, 즉 음은 짝대기 긴 거고 양은 점 두 개짜리로 해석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음양의 조화의 관점에서 음은 안쪽입니다. 늘. 왜냐하면 우리가 그 조선시대 말했었지, 그 남편이 손님한테 내자 안사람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조선시대 그 안쪽에서 그 말한 남편을 할 때는 바깥 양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듯이 이제 그 우리는 안쪽은 여자고 안쪽은 음이고 바깥이 양, 그 남인 그런 사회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지금 우리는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사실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가족주의가 순수한 가족주의가 아니라 이제 점점 한국 사회도 직업이 다양화되고 또 이렇게 그 농정사회에서 탈피해 가면서 점점점 뭐죠, 이제 다양한 직업군으로서 그렇게 여자도 남자도 함께 직장생활 하면서 그런 사회로 밟아가는 거죠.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 사회는 농정 중심의 어느 60, 70, 80, 90, 거의 90년대까지는 거의 지금 농촌이 이렇게 그 농촌에 그 산 사람들이 이제 80, 90년대가 큰 농촌의 그 인구 비중 중에서 굉장히 생산력이 강한 시절이었기 때문에 여전히 가족주의가 그 강한 시절이었죠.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나라가 도시화도 됐고 이제 산업화가 되면서 이제 가족주의와 뭐가 혼재됐냐면 자본주의가 혼재된 거죠. 자본주의의 대표선은 개인주의인데 가족주의와 개인주의가 혼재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1990년, 2000년까지 이제 2010년 이 정도까지, 2000 뭐 몇 년도까지 개인주의하고 가족주의가 부딪혔죠. 그래서 가족에서 많은 사단이 났죠, 사건이. 그렇게 해서 가정이 이제 힘들었죠. 힘든데 이제 드디어 지금 우리는 이제 농촌은 완전히 그때 전성기였던 그 가족 중심, 가족주의를 구상했던 어떤 전성기에 다 죽었죠. 나이가 들어 다 돌아가시고 이제 사실상의 이제 그 가족주의를 대표하는 어떤 세력권이 농촌이 사라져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그 뭐죠? 가족 중심이 아닌 자본주의고 개인주의 중심 체제인 도시의 어떤 삶의 공간에 붙인 거죠. 개인주의라고 하는 것은 가족주의 안에서도 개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부모 자식 간에 살지만 그곳에 부모 자식 간의 가족의 연대감으로 사는 게 아니라 개인이 이제 부모 밑에서 부모 집에 와서 잠을 자고 나가고 부모하고 아무런 어떤 관계가 없는 거죠. 단지 부모는 자식을 도와주는 거죠. 근데 부모 입장에서는 개인주의적인 세력을 나름대로 이제 용인해 주는 거죠. 가족주의로 받아들이는. 근데 부모 역시 가족도 완벽한 가족주의가 아니죠. 부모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이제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60살인 내 입장에 자랐을 때는 농촌의 가족 중심이 굉장히 뒷받침해서 살만했죠. 그러니까 가족 개인적으로 돈을 벌고 가족 중심으로 인간, 그러니까 정이 흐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 우리는 2023년이니까 약 30년 전부터 우리는 서서히 그 가족 중심의, 즉 음양에 좋아서 음이 중심인 어떤 공간에서 이제 서서히 양이 중심인 공간으로 사람의 움직이는, 사람의 주요 거주하는 공간이 바뀌는 거죠. 그 조선시대는 완전 집에서만 살았으니까 음양이 좋아서 집의 역할하는, 즉 밥을 매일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하고 하는 그 역할은 여자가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는 그런 일을 하는 생산의 주체고 관리 주체다 보니까 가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서서히 이렇게 산업이 발달되고 직업군이 다양화되면서 이제 그 농업, 가정에서 살지 않아도 밖으로 살게 되는 그런 시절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게 하더라도 지금 급하게 된다 할지라도 가족 중심적인 것이 남아있죠. 아직도 남아있어요. 굉장히 가족의 정이 그리워지는 것이죠. 가족의 유대관계 정은 있어요. 정은 있는데 지금 우리 청년기, 우린 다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청년의 비혼주의 해석이니까요. 청년들이 이제 그 24에서 29, 34까지 그런 청년들이 이제 청년이라는 세력에서 이제 청년은 아직까지는 그 뭐죠? 그 우리가 고기 이렇게 바다에 고기 보면 그 알이 부화에 돼가지고 천에 낮은 데 살다가 점점 커지면 이제 그 뭐죠? 원양으로 가듯이 마찬가지로 청년기에서 이제 원양처럼 이제 대부분의 사람이 살아가는 곳, 그곳이 돈 버는 곳, 직장 이쪽으로 넘어가는 과정이 있는 그 청년기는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죠. 힘들죠. 그 사람들이 이제 청년들이 직장으로 옮겨가면 이제 뭐로도 진짜 자본주의적 개인주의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청년기는 지금 참 웅세하죠. 이미 우리나라는 가족주의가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가족의 정이 없고 청년기는 아직까지 강한 어떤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리를 못 잡았죠. 그러다 보면 청년들은 힘들어요. 좀 청년들이 그렇게 고단하고 힘드니까 청년들의 그 어떤 그 인터넷 키워드에서 나오는 게 이제 결혼도 포기하고 다 포기하다 보니까 이제 결혼 포기 하는 쪽에 비혼이라는 단어가 나온 걸로 이해가 됩니다. 자, 우리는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중심적인 삶의 축이 가정에 있는데 이제는 가정에서 안 살죠. 가정에 산다고, 가정이라고 하는 건 농촌에 우리가 살았을 때 정으로 뭉쳐진 것이 가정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가정에 산다고 하지만 그렇게 정으로 똘똘 뭉쳐지지 않죠. 다 자기 삶에 바빠서 왔다가 갔다 저녁에 자다 훅 헤어지고 훅 헤어지고 이렇게 부부도 마찬가지죠. 부부 사이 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족이 아니니까 그 삶의 공간치가 집이 아니고 그 직장 돈 버는 공간치가 그게 이제 그 생업의 공간치가 이제 그쪽이 주요 그 사람이 사는 곳이다 보니까 그쪽에 사람이 사는 곳 그리고 가족, 그러니까 전통적인 가족 그 중심에 청년기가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청년들이 이제 고단한 거죠. 이쪽에 자본주의에서 편성된 그 개인적 역량을 발휘해서 돈을 번 사이에 아직 편입이 안 됐고, 그렇다고 가정에서의 가정주의는 사라져버렸고, 청년이라고 하게 되면 일단 가정에 있어서 계속해서 돌봐주고 가정에서 해야 되는데, 물론 지금 형태적으로 그렇지만 일단 우리가 살고 있는 청년의 문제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만약에 청년들이 이제 이렇게 직장을 가질 수도 있다 하더라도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직장이 있겠죠. 그리고 소위 우리가 그런 TV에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수많은 지금 MZ세대는 수많은 직업군을 가져야 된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우리는 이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제 가족은 음의 중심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음양의 조화에서 음이 주인이었고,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양이 주인인 걸 바뀌었거든요. 이 양이 주인인 공간은 뭐죠? 경쟁심이 심하죠. 양끼리 싸워서 이겨내야 되잖아요. 많은 스트레스가 존재하죠. 돈이 있고 거기서는 혼신을 다해야죠. 자기 몸이 건강해야 되고, 그리고 지식이 풍족해야 하고, 어떤 사람 경쟁에서 이겨야 될 곳이 이제 뭐죠? 양이 지배하는, 양이 주인인 곳이죠. 근데 그 양이 주인인 곳에 이제 뭐죠? 돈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음이 주인인 곳이 가정엔 돈이 없고, 양이 주인인 곳에 돈이 있어요. 그럼 양이 돈이라는 건 자본이죠. 자본주의라고 하는데 우리는 자본주의란 말이 그렇게 다가오지 않아요. 자본이 뭐예요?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돈인지. 돈이 중요한 사회. 그러니까 우리는 돈 따라가야 되잖아요. 돈이 어디가 있어요? 직장과 국가 뭐 이런 쪽에 돈이 있겠죠. 가정엔 돈이 없죠. 그러니까 가정에 돈이 없으니까 가정에 돈 없는 곳에 남아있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저 경제적인 그 연령대는 전부 다 돈이 좀 나가버리거든요. 그럼 가정은 텅 비게 되잖아요. 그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청년기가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청년기가 아이를 낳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이를 낳아야 되는 가정이 없으니까, 집이 없으니까 청년기는 어디냐면 아이를 낳으면 여전히 국가적 어떤 사회적 기능이 돌아가는 그 공간이었죠. 그 애를 키워주는 그 유치원 뭐 이런 그런 것이 이제 애를 키운 담당이었죠. 가족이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청년기들은 이제 애를 많이 낳으면 그 저기 원양의 대형 물고기에 사는 것처럼 인간이 그 성인 인간이 경쟁하는 그곳에서 경쟁이 불편하죠. 지금은 우리가 말씀드렸잖아요. 가족주의가 무너졌으니까 이제는 자본주의만 있어. 돈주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여자도 가정에 있으려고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그쪽 가정이 없으니까. 가정이 없으니 가정을 지킬 필요가 없죠. 나왔어요. 나와서 이제 어디 살아요? 자본이 있는 곳에 살게 된단 말이에요. 자본이 있는 걸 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부부를 맺었는데 이 부부 모두가 자본이 있는 공간으로 다 살아요. 근데 매우 중요한 것은 자본의 공간에 직장이 두 부부 같이 있지 않아요. 다 찢어져서 자본의 공간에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의 정, 부부의 정, 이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부부로서 살진 살지만 부부라는 어떤 그 과거의 가족 중심, 가정 중심의 어떤 맺어지는 그런 과거의 가족 유대관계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그 지금 현재 자본주의 국가, 돈 중심 국가에 있는 돈이 필요한 공간에서 직장을 둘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도 남자도 주인이 없어요. 집에 주인이 없잖아요. 음양의 조화에서는 가정에서 가족분이, 그러니까 조선시대 가족만 살고 있어요. 이쪽에 주인 있고 해줬지만 지금은 직장에 자기가 사는 곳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돈 버는 쪽에 있기 때문에 이 집에 와서는 주인 역할을 하고 싶지 않죠. 여전히 이제 그러나 우리 쪽에는 이제 하나라도 어쨌든 애를 낳는 거잖아요. 그래서 애 하나를 지금 유치원과 학교와 뭐 학원을 하면서 치고받고 하면서 애 하나 키우면서, 물론 둘도 있지만 키우면서 이제 그렇게 치열하게 이 힘든 그 자본주의의 돈이 지배하는 사회에 살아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자, 여자 입장에서 혹은 남자 입장에서 그렇죠. 자, 이제는 가정이 없는데 굳이 왜 가정을 구성해서 결혼하려고 하냐, 이 문제가 나타난 겁니다. 그게 맞아요. 지금 시대정신에 열심히 살아가는 청년기의 사람들은 이미 가족은 필요가 없어요. 가정은 혼자 사는 거죠. 돈 벌기. 왜냐하면 지금 자본주의 국가에 돈이 중요한 국가니까. 또 돈을 벌지 않으면 살 수 없으니까. 지금 모든 지금 그래도 61살은 또, 저 같은 60살, 61살은 부부가 나름대로 조금 그래도 좀 가족이란 정이란 게 있어서 견뎌내죠. 돈이 없어도. 근데 지금 그 청년기는 돈이 최고죠, 돈. 왜냐하면 자본주의니까. 자본이라는 게 돈이잖아요. 돈주의잖아요. 돈을 벌어야 되는 게 돈. 그러다 보니까 가정은 아까 말했지만 지금은 양이 중심 사회라고 그랬잖아요. 자, 양의 중심 사회는 뭐죠? 양이 주인이고 음이 손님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남자로 태어난 양은 당연히 우리 음양의 조화 때 음이 집을 지킬 때 돈을 벌었지만 지금 음들이 이제 과거에 조선시대 때 가정을 지키는 음들이 이제 밖으로 나왔잖아요. 즉 2023년도. 그러니까 이 음들이 이제 우리가 학교 사회를 통해서 열심히 남자와 똑같이 교육을 시켜서 이제 그 남자 중심인, 이거는 뭐냐면 자연적인 현상에서 우리가 성경에서 그렇게 했잖아요. 남자는 논밭을 가고 열심히 하라고 여자는 애를 낳고 하라고 했잖아요. 일종의 남자 여자 정의가 돼 있잖아요. 근데 여자가 이제 애를 낳지 않고 이제 남자처럼 사는 거잖아요. 지금 현 상태가 자본주의니까.
그래서 이 여자들이 이제 그 남자처럼 하게 건강 몸 운동하고 이제 남자 경쟁이 이기다 보니까 무슨 현상이 발생하냐면, 자, 가정은 없어요. 이제 가정은 없어. 있긴 하지만 이 가족이 그 단단한 가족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전히 자본주의 돈이 따른 이쪽에 직쪽에 모두가 직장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나마 그래도 깨달은 사람은 가족적 지키면서 가족으로 살아가는 수 있고, 대체적으로 깨닫지 못한 사람은 막 돈에 흘러가다 보니까 이혼은 50% 되고 뭐 그 간에 막 애롭고 쓸쓸한 자살 이렇게만 나죠. 지금 그런 상황인데 청년들 입장에서는 지금 청년이 부모, 우리가 그 나름대로 농촌 기반으로 한 부모들, 저 같은 60살 부모의 자식들이 지금 MZ잖아요. 그런 사람, 그 자식들이, 그 부모 키운 자식들은 오냐오냐 키웠거든요. 미국은 안 그렇고, 미국은 개인주의만큼 고등학교 졸업하고 다 쫓아버리잖아요. 대학 어디 가르쳐요? 개인이니까. 개인주의니까 스스로 열심히 해서 가족은 없죠. 부부에서 낳고 가정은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전통적 한국 가정이란 말은 할아버지, 할머니, 손자, 고모, 이모 다 말하는 이 가족이니까요. 근데 미국은 냉철하네요. 개인주의니까. 18 고등학교 졸업하면 쫓아내는 거죠. 자기 스스로 알아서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이제 그런 경험을 하는 거죠. 부모로서는 있지만 부모 힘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젊은 사람은 부모에 의지할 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에 의지할 수 없으니까 직장생활 하면서 애를 낳을 수가 없는 거죠. 왜 이제 미국처럼 이제 완벽하게 부모로 떠나는 거예요. 미국이 그 애 낳아서 부모에게 맡기지는 않잖아요. 지금 한국도 이제 그런 추세를 가니까 애 낳아서 부모에게 맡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청년기 스스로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애를 하나 낳아도 너무 힘들었고 선배들 보니 힘들고 얘 둘 힘들어. 그러면 아예 이제 결혼 안 하겠다. 굳이 내가 내 인생 한 번만 살면 되는데 왜 결혼을 하냐. 나는 직장에 돈을 벌고 내가 지금 직장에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남녀가 지금 다 서울대 졸업하고 졸업해서 직장 전부 다 똑같은 조건의 직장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결혼이 여자 입장에서는 중요치 않죠. 근데 그 과거의 조선시대는 왜 결혼이 중요했냐면 매우 중요하죠. 결혼, 그 가족 속에 있는 며느리와 시어머니라는 이 공간을 구축된 이 세력들은 끊임없이 이 여자들의 그 의미, 그 완전한 안전한 공간 확보해야 돼. 그리고 여자는 왜 아들을 많이 낳냐면 여자들은 이제 큰 농사 질 수 없으니까 아들을 선호했어요.
결혼해서 이제 또 이끌어가는 그런 가족이 쭉 이어져야 돼요, 여자들은. 이게 조선시대는. 그러나 지금은 이제는 달라졌어요. 이제 가족은 없어졌잖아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음이 약해져가지고 없어졌어요. 그러면 양만 있는 공간에 음도 사는데, 자, 지금 양만 있는 음도 사는데 체력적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학교 지식 뭐 이런 걸 싸우잖아요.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이, 자, 좋은 직장을 잡았어요. 결혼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 양이 결혼하려고 싶어도 여자가 부족하죠, 지금. 25세, 29세, 약 25만 명이 부족, 30에 34세 29만 명이 부족하고요. 20에 24, 14만 여자가 부족하니까 또 짝이 맞질 않아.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우리는 나이, 그 인구의 구성비적 구조적인 문제에서도 청년들이 결혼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 자본주의라는 가족이 무너져서 이제 가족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느낌을 가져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양이 존재하는 양의 공간인 곳에, 그곳에서 양과 열심히 싸우고 경쟁하고 하면서 음도 살아가는 거죠. 그럼 양은 지금 애를 낳지 않으니까, 그냥 음은 애를 낳았는데, 그럼 양도 애 안 낳으니까 음도 애 안 낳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지금 청년 비혼주의가 지금 청년들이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다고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